그러니까 물리적 관계 접촉량의 정통 스탠다드 버전이 아닌 다른 버전의 접근인 거지. 자전거, 수영 타기, 기타 등등 몸으로 오래 남는 기억들, 몸으로 오래 남는 기억들. 탈출해서 도서관 지기 하던 이 할아버지 기억나십니까? 결국 이분 나중에 가석방돼서 풀려나거든요. 근데 어, 풀려난다 하니까 어떻게 돼요? 풀어준다 그러니까 오히려 사고 쳐서 더 죄를 저질러서 감옥에서 계속 살려고 발버둥 치잖아요. 네, 안 나가려고. 네, 안 나가려고. 왜냐? 감옥조차도요. 이렇게 인권이 유린되는, 요즘 감옥도 아니고 저렇게 인권이 유린되고 척박한 과거 시절의 감옥조차도 거기서 너무 오래 살면 거기가 내 집이야. 거기 간수가 가족이고 감옥이 내 방이고 죄수의 인생이 내 인생인 거야. 우리가 기존의 나와 내 방, 내 인생, 내 살아온 습성과 너무나도 많은 물리적 관계 접촉량이 많아져서 내가 지금 죄수고 내 옆에 사람이 간수고 내 인생이 감옥인데, 인생은 야, 너 좀 더 더 나은 나가 돼서 좀 더 괜찮은 인생이 되고 좀 더 멋있는 네 스타일을 가져서 행복하게 살아라 이러면서 감옥문을 열어주고 가석방을 시켜줘도 안 나가려고 한다고. 안 나가려고. 왜냐? 이거조차도 뭐예요? 물리적 관계 접촉량. 여기에 갇히는 거야. 무서운 거죠, 아주. 감옥조차도 내 방이 되는 현상이 생긴다. 물리적 관계 접촉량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내 취미, 내 스타일, 내 기호, 내 라이프, 이걸 싹 다 헌어 수거함에 가져다 버리지 않으면 우린 평생 감옥에 죄수처럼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이 물리적 관계 접촉량, 이 물리적 관계 접촉량 자체가 뭐라고요? 이게 사랑이야. 이게 그냥 사랑이고 이게 관계고 그냥 이게 인생이야. 근데 우리가 내가 나를 자기개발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 그리고 그 사람이 나를 사랑하게 만들고 싶어. 여러분들 그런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원래는 어떻게 하면 돼? 물리적 관계 접촉량을 최대한 늘리고 확보하면 돼. 그럼 못 빠져나가. 원래는 이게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이건 아예 현대 과학의 그 모든 실험에서 전부 다 데이터로 증명이 된 겁니다. 옛날부터 말씀드렸죠. 물리적 관계 접촉량에서 아무리 세상이 발달하고 뭐 인공지능이 어떻고 뭐 인공위성이 어떻고 에스엔에스 카톡이 어떻고 뭐 예? 가상의 메타버스가 어쩌고, 예, 나 다 개소리고요. 개소리고요. <laughs> 우린 다 옆집 사고 같은 동네에 맨날 만나는 사람하고 친하게 지냅니다. 너무 슬프지만 이게 현실이에요. 그냥 물리적으로 눈앞에 보이고 목소리 들리고 만지고 어? 함께 할 수 있는 사람하고 우린 같이 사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 그리고 그 사람이 나를 사랑하게 만들고 싶어. 그럼 탁치고 필요 없고 너는 그 사람하고의 물리적 관계 접촉량을 최대한 늘리고 확보를 해야 돼. 이거 아니곤 방법이 없어. 네가 용 빼는 재주가 있어. 근데 문제가 뭐야? 야, 뭘, 뭘 자주 봐. 어? 뭘 자주 봐. 뭘 물리적 어쩌고야. 연락도 하기 힘든데, 네 소식도 듣기 힘든데, 뭔 이런 걸 해. 되긴 뭐가 돼. 그럼 왜 그렇다? 아, 이전에는 몰라서 못했다면 이, 지금 이제는 알아도 못해. 알아도 못해. 왜 못하냐? 물리적 관계 접촉량을 늘려야 상대가 나를 사랑하도록 만들 수 있는데, 근데 늘리면 어떻게 돼? 이, 이번엔 내가 안 행복해. 이런 역같은 현상이 생깁니다. 물리적 관계 접촉량을 늘려야 저 사람을 꼬셔갖고 나를 좋아하고 가까운 사이가 될 수가 있는데, 가까운 사이가 되고 나를 사랑하게 만들면 뭐해? 아, 씨발 내가 안 행복한데. 아, 내가 스트레스 받아. 내가. 내가 스트레스 받는다고. 옛날에 국민 남편이라고 불리던 연예인 있었죠. 이 사람, 아, 이 사람, 이 사람 이름이 뭐다? 최수종. 옛날에는 최수종 버전이 진짜 좋은 남편이었어요. 어? 여보 어디가? 어, 뭐해? 나랑 같이 갈까? 나도 갈까? 여보 뭐해? 하루에 열두 번씩 문자 전화하고 같이 여행 가자, 같이 취미하자, 어디가 나도 갈까? <laughs> 이런 거 하는 남편들 옛날에는 야 이거 최고의 남편, 야 어? 최수종 국민 남편, 최고의 남편감 막 이랬다고 옛날에. <laughs> 근데 요즘 저렇게 하잖아. 그러면 좀, 아, 좀 작작해라. 아, 집착하지 마라. 내가 원할 때만 달려오는 사람이고 싶은 거지. 물론 그런 게 딱히 좋은 버전은 아니지만 또 이렇게 현실적이지 않아요? 이런 마인드가 우리 현대인들의 마인드라고. 친구도 언제 언제 필요해? 친구가 늘 필요하냐? 아니야, 피곤해. 필요할 때만. 어? 연인도 심지어 연인도 부부도 엄마도 아빠도 자식도 형제도 언제만? 필요할 때만. <laughs> 제가 부를 때만 와. 부를 때만 오고 먼저 연락하고 찾아오지 마. <laughs> 응? 이게 어쩔 수 없는 거야. 나빠서가 아니라 이게 요즘 현대인들의 모습이니까. 어?
그럼 이거 어떻게 하냐고. 이 둘의 간극을 어떻게 줄일 거야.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나를 사랑하게 만들고 그와 아주 가까운 사이가 되려면 물리적 관계 접촉량을 확보를 해야 되는데 어 근데 하면 내가 힘들어. 너무 자주 연락하고 만나면 내가 스트레스를 받아. 어 이거 어떻게 할 거냐고. 응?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도 없고. 그렇죠? 이럴 때 이럴 때 그걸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리적 관계 접촉량의 정통 스탠다드 버전이 아닌 다른 버전의 접근인 거지. 그렇죠. 바로 한 방에. 바로 한 방에. 육체. 옛날부터는 아주 흔히 쓰던 용어이자 개념인데 현대에 들어와서 도대체 뭐가 혼이고 뭐, 도가, 도대체 뭐가 백이고 이런 거 뭐가 귀신이고 뭐가 유령이고 이런 거 모르는 사람도 너무 많습니다. 옛날적 개념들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래서 백을 어떻게 일단 기본적으로 이해하시느냐면 정신과 <clears throat> 육체의 중간 정도 되는 개념. 중간, 중간이냐? 요 중간 정도의 지점에서 요게 연결된 개념이다. 아까 이게 설명을 드렸죠. 그러면 가장 대표적인 우리 백의 현상이 뭐가 있어요? 우리, 우리의 정신과 우리의 육체가 섞여 있는. 그러니까 정신도 아니고 육체도 아니야. 정신도 아니고 육체도 아닌 이 중간에 연결되어 있는 백의 현상이 뭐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정신이기도 하면서 육체이기도 한데 딱히 정신만이라 하긴 그렇고 육체만이라 하기도 하는 중간에 꿈? 이런 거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렇죠. 경향성을 얘기합니다. 옛날에 자전거 기억이라고 제가 옛날에 설명을 해드린 적이 있어요. 그쪽에선 약간 이런 개념, 학술적인 개념으로 설명을 하는데 예, 제가 자전거 기억이라고 설명드린 적이 있어요. 우리가 어렸을 때 자전거를 못 탔는데 아빠가 시켜서 어렸을 때 자전거를 결국 타게 됐어. 그래서 한 몇 년 정도 타고 다녔어. 근데 그 뒤로 몇십 년 동안 한 번도 자전거를 탄 적이 없어. 없어. 그래도 어떻게 된다? 우리가 어느 날 자전거를 다시 타면 다시 탈 수 있게 됩니다. 모두 비슷해요? 수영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수영을 못했는데 엄마가 억지로 물에 빠져 죽을까봐 귀한 자식이라고 생존 수영이고 뭐 시켜갖고 수영장 몇 년 다녔어. 그러면 어려, 어, 동안 하나도 수영 안 해도 어느 날 수영장 가서 조금 하잖아요. 그럼 다시 수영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기억, 그런 유의, 그런 유의 기억에 대해 기억의 연구를 현대과학에서 되게 많이 했어요. 많이 얘기했어요. 그래서 그때 기억도 뭐라고 얘기하면 그런 기억은 뭔가 뭐 이런 거 있잖아. 어렸을 때 몇 반이었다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나 어렸을 때 몇 학년 때 몇 반이었던 거 뭐뭐 기억하세요? 저는 <laughs> 저는, 저는 미쳤, 치매인가 봐. 나는 고등학교, 중학교, 초등학교, 학교 이름밖에 생각이 안 나고요. 예? 그때 당시 뭐 삼 학년 때 몇 반 하나도 생각 안 나. 뭐 친구 이름 하나도 생각 안 나. 하나도 안 나거든요. 황당하죠. 그러니까 우리의 어떤 기억은, 과거의 기억은 미래로 가면 갈수록 점점 흩어져요. <laughs> 하나도 생각 안 나. 하나도 생각이 안 나. 근데 신기하게 저런 기억들은 세월이 지나면서 그런 기억들은, 그런 일반적 기억들은 세월이 오래 흐르면서 그 기억을 자꾸 만지고 반복시키지 않으면 전부 다 흩어지고 망각돼요. 뭐 다른 일반적 기억들은 다 저렇게 됩니다. 다 저렇게 기억이 되는데 이런 자전거 기억, 어떤 작용성, 작용적 기억 같은 것들은 안 없어지는 거예요. 일반적 기억은 이렇게 그 기억의 법칙에서 뭐, 뭐 자꾸 반복해서 건드려주지 않으면 결국 다 흩어지고 망각이 되는데, 이런 자전거 타기나 수영처럼 이런 작용적 기억들은 안 없어지니까 좀 신기하잖아. 그래서 알게 된 게 과학은 아, 일반적 기억과 이런 작용적 기억은 기억을 기억하거나 기억, 저, 경험을 기억하는 방식, 경험을 기억하는 장소라는 어떤 기억의 메커니즘 자체가 다르구나라는 걸 알게 됐고, 예? 그래서 이런 작용적 기억은 요 정신과 육체가 뭔가 연결되는 중간 어디쯤의 기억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이런 개념을 과거에 뭐라고 표현했다? 그걸 백이라고 표현한 거예요. 무슨 귀신 하려고 백을 표현한 게 아니고. 그래서 혼은 일반, 혼은 일반적인 경험 기억을 다루는 정신의 영역인 거고, 백은 자전거, 수영 타기, 기타 등등 몸으로 오래 남는 기억들, 몸으로 오래 남는 기억들, 요런 것들이 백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요 혼과 백의 작용을 이용해서 단박에, 되게 무섭죠. 여기서 나오면 아니 트랜스도 나옵니다. 그래서 어 되게 신비롭고 재미난 거예요. 그래서 묘강, 묘강님이 대표 상명학, 상명학 공식 여미새. 안녕하십니까? 상명학 공식 여미새 묘각입니다. <laughs> 우리 상명학 공식 여미새인 묘강님이 예전에 사귀던 여자가 있었어. 여자가 있었는데 그땐 서로 좋았어. 사랑했어. 그러다 보니 콩깍지가 쓰여서 그땐 그녀가 묘각님을 보면서 아, 울 오빠 존잘이다. 울 오빠 졸라 멋있다. 그런 시절이 있었어. 근데 서로 사랑했던, 했었던 시절이니까. 근데 세월이 졸라 흘러서 흘러서 과거의 그녀는 과거의 그녀가 음? 과거의 그녀가 탈퇴 황고를 했어. 그래갖고 성형을 여러 번 하고 다이어트를 하고 외국물을 먹고 어? 외국물을 먹고 그다음에 이제 어? 사짜가 돼서 돈도 많이 벌고 잘 나가고 심지어는 그래서 주변에 졸라 멋진 킹카 남들이 바글바글해. 어? 그래서 이제는 <laughs> 묘각 오빠 따위는 싹 다 잊어버렸어. <laughs> 싹 다 잊어버렸어. 싹 다 잊어버렸어. 그래갖고 이제 아유 옛날 묘각 오빠 아이고 지금 생각하면 아이쿠 아유 내 흑역사 내 흑역사 시절의 오빠다 이렇게 기억을 하고 있어. 그렇던데 어느 날 우연히 묘각님과 길에서 만났어. 응? 그래서 만나서 딱 보니까 오빠는 그냥 늙어갖고 그냥 쭈글 쭈글하지 그냥 씹쭈구리 <laughs> 뭐 행색도 씹쭈구리 막 이렇게 돼 있는데 그냥 그녀는 그냥 그녀는 샤방샤방 그냥 <laughs> 샤방샤방. 묘각님은 오랜만이야 하면서 씹쭈구리 이렇게 돼 있는데 그녀는 그냥 샤방 이러면서 어머 오빠 웬일이야 뭐 이렇게 딱 만났단 말이야. 어 근데 약간 그녀가 아 그 예전에 그녀가 아니야. 예전에 그녀가 아니라서 예전에 어 그런 감정이 아니야. 아, 그래서 실망했어. 이때 이때 잘하면 아 감정이 아니야. 이 이유가 뭐라고? 물리죠. 관계 접촉량 없잖아. 그 사이에 다 없어졌잖아. <laughs> 어쩐 표현이 다 없어졌잖아. 아니 그물에서 벗어난 지 옛날에는 다 잡은 물고기였지만 딱 그물 뚫고 나가갖고 저 먼 대서양에서 사는데 뭔 무슨 양식장의 그 시절을 그리워하겠냐고. 어? 그러니까 물리적 관계 접촉량이 없으니까 지금은 원래라면 원래라면 다시 그녀가 묘각인 나를 보면서 역시 우리 오빠 간지다 이렇게 느끼게 만드는 건 불가능한 거야. 어 그렇죠. 비밀. 그, 근데 뭐가 남아있어? 그렇죠. 리셋은 되었지만 뭐가 남아있다? 팩이 남아있다. <laughs> 들이 아는 것처럼 지랄 단추, 괴물 버튼만 있는 게 아니고요. <laughs> 괴물 괴물 버튼만 있는 게 아니라 예? 이런 베개 버튼도 있는 겁니다. 리부팅.
버튼도 있는 거예요. 그것만 누르면 돼. 뿅! 붕, 빵. 그러면 뭐가? 이게 살아나. 이거의 기억이 살아나는 거야. 그 시절에, 그 시절에 기억이 살아나는데 이 기억을 살리면 안 돼. 갑자기 아, 그때 우리 어디 놀러 갔었지? 기억나? 너 그때 몇 살이었잖아. 너 무슨 옷 입고 있었지? 이딴 얘기하면, <laughs> 이딴 얘기하면 갑자기 왜 그래? 아, 자꾸 구질구질하게. <laughs> 당신이 응? 백을, 백의 버튼을 건드리는 대화가 아니라 혼의 버튼을 건드리는 대화라면 바로 아니, 왜 이래? 구질구질하게. <laughs> 어, 구질구질하게. 어? 어, 언제적, 언제적 쌍팔년도, 언제적 쌍팔년도 왜 그래? 나 옛날에 그 사람 아니야. 막 이러면서 구질구질하다 멘트가 바로 나온단 말이야. 아셨어요? 이 하나의 차이로, 하나의 차이로 이렇게 달라지는 거야. 이거 누르면 안 되는 거야. <laughs> 혼의 버튼 대화. 아까 그쵸 그거 자니? <laughs> 어? 술 먹고 자니? <laughs> 이런 거. 어, 이러면 바로, 바로 차단, 수신 차단. 어? 바로 수신 차단 쌍욕 박히는 거야. 수신 차단에 쌍욕 박히는 거야. 이거 누르면 안 돼. 이거 누르면 이걸 눌러야 된다고 이거를. <laughs> 자니? 자, 자는구나. 아, 기가 막힌 삼 종 세트네. 아예 외워야 되겠다. 저거 외워야 되겠다. 아, 너무 찰진데? 자니? <laughs> 자? <laughs> 자는구나. 야, 이거 삼 종 세트 너무 찰진데? 야, 완벽한데? <laughs> 자지 그럼. <laughs> 아유, 완벽합니다. 기가 막힙니까? 예. 그래서 내일부터 요거 배워볼 겁니다. 그래서.